안녕하세요, 창식이네입니다. 자, 오늘도 여러가지 재료를 통해 쉽고 빠르게 참치 요리를 해볼 건데요. 뭐? 참치? 설마 이런 거나 이런 거? 아니요, 이런 거요. 미친 새끼! 자, 어찌됐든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이 참치캔 있죠? 이거랑 이 멸치액젓을 조금만 넣어서 참치 파스타를 만들어볼까 합니다. 아니, 참치캔은 그렇다 쳐도 멸치액젓은 왜 넣어? 사실 우리들의 인식 속의 액젓은 저 비린내 나는 언럭키 간장이지만 이와 별개로 프로페셔널한 요리 세계에서는 감칠맛을 내기 위해 이 어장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. 더 이상 걸리면 눈깔 뒤집고 뇌절하는 벌칙 아이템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고급진자취요리 시작합니다. 자, 일단은 파스타 요리니까 파스타 면부터 삶아주시고요. 다음엔 마늘을 준비해주시는데요. 따로 이유는 없지만 절반은 편썰고 절반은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이러면 있어 보이잖아요. 후후. 이어서 대파 한 단도 송송 썰어주세요. 다음으로 참치캔에서 참치를 꺼낸 뒤 잘게 다져주시고요. 그리고 올리브유를 듬뿍 부은 팬에 손질이 끝난 마늘과 대파를 볶아줍니다. 이때 소금도 한 꼬집 넣어주시고 마치 프로가 된 것 마냥 파 마늘 기름을 내줍니다. 그리고 프로가 된 것 마냥 다진 참치도 넣어주시고요.
야, 누가 걷다가 고양이 밥 넣으래.
프로 자취러는 이런 말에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. 왜 안 나와 이씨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겠습니까? 흠칫. 어쨌거나 저쨌거나 참치를 볶아주다가 면을 넣어주시고요. 이때 오늘 요리에 풍미를 올려줄 멸치액젓 한 숟갈 반을 넣어줍니다. 추가로 후추와 올리브유 조금, 매운 고추를 넣고 마지막으로 볶아주시면 오늘 요리가 완성됩니다. 자, 오늘은 참치 파스타를 만들어봤는데요. 저도 멸치액젓은 처음 넣어보는 거라 우려가 컸는데 비린향은 하나도 안 납니다. 그냥 뭐 괜찮았어요. 근데 이게 맛은 있는데 말이죠. 참치를 볶으면 기본적으로 퍽퍽해지잖아요. 거기다 채소들이 기름을 또 흡수해버려요. 그래서 일단은 퍽퍽한 식감이 매우 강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바라는 건 맛있냐 안 맛있냐 그거 한 가지잖아요. 그래서 맛있냐고요? 네, 맛은 있어요. 참치의 담백함과 마늘이 주는 풍미, 액젓으로 이어지는 삼위일체의 조화, 그리고 극단으로 치닫는 퍽퍽함. 오늘의 결론, 맛있지만 애매함.